오늘의 피식은 삼겹살.
기유.
나레이션 이은형입니다. 오늘도 재준이는 삼겹살을 먹으러 왔다. 자기가 자기를 굽고 있네. 벌써 뒤집으면 안 되지. 이 돼지 새끼야. 고기는 한 번만 뒤집어야지. 한 번만 뒤집어야지. 후추를 좀 뿌렸으면 좋겠는데. 재준아, 많이 먹어. 너가 너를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맛있으면 장땡이지. 재준이는 화가 났다. 고기가 빨리 익지 않아서이다. 그치만 재준아, 고기는 한 번만 뒤집으라고 몇 번을 얘기해. 알겠어? 알겠냐고! 재준이는 생각했다. 고기를 하나 먹어볼까? 이렇게 맛있는 고기를 은영이한테 먹여줘야 할 텐데. 일단은 기름장에 찹, 찹. 쿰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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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쿰척. 쿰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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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쿰척. 맛있겠다. 재준이가 내 생각을 많이 하겠지? 오늘도 한번 전화를 해봐야겠다.
또리리로리리로 또리리리리로 또리리리라리리라.
내 전화를 받겠지? 어? 재준아! 뚜, 뚜, 뚜.
여보세요는 왜 한 거야, 설레이게. 다시 한번. 전화가 끊긴 것 같다. 손가락이 뚱뚱해서 전화기가 잘못 눌린 것 같다. 그래서 끊겼던 거라고 나는 확신해. 삼겹살보다는 이은형이지. 아, 맞다. 재준이가 귀가 참 안 좋지? 잘 안 들... 어, 어, 이제 들은 것 같다. 여기 갓김치는 오마이 갓김치지. 파김치랑 같이 먹어야지, 요 녀석아. 재준이는 상상한다. 은영이가 삼겹살을 먹는 모습을. 재준이가 상상하는 모습. 우리 은영이가 맛있게 파김치에 삼겹살을 먹는 모습. 재준이는 상상한다. 은영이 입에 넣어주는 모습을. 재준이는 또 상상한다. 은영이 입에 삼겹살과 파채를 넣어주는 모습을 상상했다. 재준아, 오늘도 맛있게 처먹어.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래. 하하. <laughs> 하하.
둠치 둠 둠치 둠치 둠 둠치 둠 둠 둠 둠 둠치 둠 둠치 둠치 둠 둠치 둠치 둠 둠치 둠 둠 둠 둠 뚜루루루루루루 치 치 치 치 치 치 치 치 둠치 둠 둠치 둠치 둠 둠치 둠치 둠 둠치 둠.
기유TV 유튜브.